무릎에 무슨 병이 있나 한번 알아볼까요? 관절염, 외상, 과부하 이런 것들이 있어요. 관절염이라는 건 세균이 무릎에 들어가서 생기는 급성 화농성 관절염이 있어요. 이거는 우리 나이에는 대부분 아니고 주사를 맞고서 그리고 나서 생기는 관절염이 드물게 있는데 그것보다는 젊은 아이들한테서 생기는 관절염이에요. 그게 아니고 우리한테 생기는 관절염은 만성관절염, 대부분 퇴행성관절염, 드물게 류마티스 관절염인 거예요. 그 이외에 다쳐서 오는 게 있죠. 뼈가 부러지거나 인대가 끊어지거나. 그 다음에는 과부하나 적응장애가 있어요. 이렇게 너무 활동을 많이 했다. 그리고 근력이 떨어지면 무릎 앞에가 시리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런 거. 그 다음엔 노화 증상. 나이가 들면 흰머리 생기고 얼굴에 주름살 생기는 거 병 아니죠. 다만 좀 서글플 뿐이죠. 그런 거 같은 게 있는 거예요.